구청 근무가 없는 날에는 봉사활동을 하는 김재영 씨. 그는 민간 사회복지사이기도 하다. 용준 씨가 장애인 등록이 안 돼 있어 당장 갈 곳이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거처가 마련될 때까지 돌보겠다고 나섰다.
내가 내 딸이나 내 아들이라도 나 저렇게 못한다. 특히 용준이 같은 경우는 여기 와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감사한 일이죠.
오늘은 용준 씨가 재영 씨를 돕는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반찬 좀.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아, 잘 맞춰왔네. 이거 콩나물 국하고 또 계란말이.
93살 어머니와 60살 아들이 살고 있는 집. 아들은 3년 전부터 다리 근육이 빠지는 근감소증으로 혼자 화장실도 못 간다.
구청에다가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그럼 구청에서 다시 또 국민연금관리공단으로 뭐 이렇게 넣는 절차를 통해서 이분이 되나 안 되나를 좀 봐야 되거든요.
여러 차례 장애 등급 심사를 넣었지만 기준 미달로 탈락했다.
자나 깨나 그리고 잠도 안 와요. 내가 있을게 이렇지 내가 이제 나이가 93인데 나 죽고 나면 왜는가 그런 생각하면 잠도 안 와요.
딱한 사정에 용준 씨도 마음이 쓰이나 보다.
전도사님, 어르신한테 하나 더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아, 이것도 저쪽에 또 드릴 거야.
저쪽에요?
응.
우리가 저거 힘들게 만들어서 가져온 거예요.
응.
직접 만들으셨어요?
네.
예.
아이고, 더 맛있게 먹어야겠네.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예, 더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드세요.
가자.
재영 씨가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함께한 지 5년, 신앙의 힘이 컸다.
네가 왜 이런 일을 해? 네가 무슨 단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제가 이걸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밀고 나가야 돼요. 나의 길도 찾아야 되고 또 한편으로 용준이와 같은 여러 그런 친구들의 길을 찾고 있지만 사실은 같이 찾아가는 거예요. 여기 우리 교회에서 이번에 저 만든 거잖아요.
재영 씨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갈수록 늘어만 간다.
어르신 이거는 이거 글씨를 모르죠. 이거를 내가.
사회 양극화로 빈곤층은 빠르게 늘고 있다. 기초생활을 위협받는 실질적인 취약 인구는 최소 500만 명으로 추산된다. IT 기술 발달로 빈곤층 파악은 더 쉬워졌지만 가난을 증명해야 지원받는 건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다.
연락이 한 번도 안 됐던 가족이라도 그 가족이 소득이 잡히는구나. 그러면 또 바로 누락이 되는 거예요. 증명해내고 해내서 신청을 해내야지. 그것까지 해내야지만 자격을 얻을 수 있다. 권리로서 복지를 누리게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장애로 계속해서 작용을 하고 있고.
올해 우리나라 복지 관련 예산은 199조 원, 국방비보다 3.8배가 더 많다. 20년 전보다는 35배 늘었다. 하지만 기초생활보장제도 등 취약계층 지원에 투입되는 예산은 전체 10%에 불과하다.
모든 계층을 위한 제도들은 지난 10년 기간에 보편복지 담론이 정치적 에너지를 가지면서 좀 빠르게 발전한 편이에요. 빈부격차, 불평등 사회, 사회적 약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복지만 보면 특히 복지에서는 그러해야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의 복지는 정체되어 있어요.